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저희가 마인크래프트에서 맵을 살 겁니다. 혹시 맵을 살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나요?
랩을 사요?
앱도 사요?
그렇죠. 현질을 해서 마인크래프트에서 맵을 살 겁니다.
으흠.
오.
그래서 가격대별로 맵의 퀄리티가 막 나뉘더라고요.
오.
오, 기대 기대.
오 신기해.
그래서 오늘은 가격대별로 집 비교해 보기! 자, 저희가 살 집이라고 생각하고 어, 순서대로 가격과 비교를 하면서 저희가 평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맵을 이동하도록 하죠.
좋아요, 좋아요.
첫 번째 집! 짜잔! 저희들 눈앞에는 집이 하나 나타났습니다. 이 집은 가격이 얼마게요?
내가 봤는데 이거 얼마 안 해.
<laughs>
이거 하나밖에 없잖아.
이거 그냥 만들면 되잖아.
이거 그냥 주민마을 옮겨다 놓은 건데 이걸 돈 주고 샀다고?
음.
그니까.
자, 이 집의 가격은요 천이백 원입니다.
어.
천이백 원?
주민마을 집 하나도 천이백 원이야. 여기 앞에 보면 상자도 있고, 아, 다이아몬드가 들어있네요.
좀 괜찮은데?
어, 그쵸 그쵸.
응.
잠깐만, 이거 봐봐. 아, 저기 봐, 이거 스카이블럭처럼 돼 있네.
아, 뭐야, 사막도 있네.
음.
어, 스카이블럭처럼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건가 봐. 우와. 근데 천이백 원 치고는 너무 비싸다. 그치?
조금.
진짜.
심지어 우리 집도 아님. 여기 주민들이 원래 살던 집임.
<laughs> 자, 그러면은 여기는 볼 게 없으니까 다음 집으로 한번 넘어가 보죠.
어, 우리가 산 거 아닌 것 같아.
두 번째 집입니다. 어! 어!
어!
이야, 뭐 이렇게 커! 자, 두 번째 집은 애니메 빌런 베이스라는 집인데요.
오!
이 집의 가격은 이천오백 원입니다.
네. 어?
오.
뭐야?
이게 지금 이천오백 원짜리 집인데 내부가 어떻게 되어 있을지가 좀 궁금해요.
별로 안 비싸졌는데? 어.
껍데기만 이렇게 되어 있는지 내부가 되어 있는지.
아니.
오, 퀄리티가 나쁘지 않아요. 이거 만약에 shader 끼고 보면 되게 좋았을 것 같지 않아요?
와, 그럼 예뻤겠다.
그니까.
실례합니다.
아, 실례하십시오.
우와!
아.
야, 내부도 잘 돼 있네.
그러게.
우와!
오, 신경 써서.
음, 하긴
우와!
그러니까.
그러긴 하겠다.
수영장도 있어요? 들어갈 수 있나? 우와!
오. 어 뭐야 물고기다. 로빈 물고기다.
<laughs> 이야, 이렇게 수영장까지.
이것은 로빈 물고기. 곧 저런 해골처럼 될 거임. 지하도 있는 것 같던데?
아, 그래요? 지하로 한번
오
응.
가볼까?
대박.
이천오백 원이나 썼는데 이것도 안 해주면 좀 섭할 것 같아.
오!
우와!
음.
야, 소파 잘 만들어놨는데 의자!
지하가 더 좋아.
뭐야, 이 사다리?
의자 좋고 사다리로 위로 올라갈 수 있나봐요?
오, 오.
볼까? 오, 지하가 더 좋은 것 같아. 이야, 침대도 잘 만들어놨다.
음, 괜찮다.
그러니까.
이게 마크 기본을 이용해서 만들어진 건축물인가봐.
진짜 잘 꾸몄다.
이거 봐, 모닥불로 만들어졌어.
와!
침대 여기 위에가 모닥불이에요.
오. 어 맞네?
그러네?
진짜 잘 만들었다.
불이 없어.
와, 이런 건 우리가 또 집 지을 때 나중에 또 써먹어야 되거든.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짱 신기해.
되게 만족스러운 건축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천오백 원짜리 생각보다 값어치를 했던 것 같은 집인 것 같아요.
나쁘지 않았습니다.
야 벌써 이렇게 나와.
자, 그럼 세 번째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요번 집은 세 번째 집인데요. 지금 있는 자리부터가 심상치 않은데 여기 보세요.
오.
짜잔!
와!
이번 맵의 이름은 고급저택입니다.
우와. 그러니까 대박이다.
자, 이번 맵의 가격은 삼천팔백 원입니다.
어, 한 단계 올랐네. 이거 한 단계씩 올라가나 본디.
그러니까.
천삼백 원 정도가 비싸졌는데 내려가는 길이 어디야?
쪼끔씩 올라가네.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 헬기 정류장이네.
여기가 헬기장이고 이렇게 내려가는 건가 봐요.
여기다, 여기. 어, 근데 진짜 벌써부터 넓어.
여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와, 이렇게 수영장까지 달려있고 수영장에 물고기 넣어놨네. 어, 레드카펫 표현해놓은 거 봐, 이거. 와!
집에 레드카펫 있음.
우와!
와.
여기 발바닥이 간질간질할 것 같은데? 여기 이 층! <gasps> 뷰가 장난 없네, 여기.
나 이런 데서 살고 싶어.
와.
<laughs> 그래? 그러면은 우리 이거 이 맵 끝나고 제나님은 여기 남아.
아. 어?
<laughs> 우리끼리, 우리끼리 다음 녹화하러 갈게.
어?
<laughs>
아니, 다른, 다른 맵은?
아 좋아요.
다른 집도 봐야죠.
근데 자세히 보니까 이런 식으로 산호들로 표현을 좀 한 것 같아요. 양탄자를 썼기도 했네, 카펫을.
음, 근데 오히려 산호가 더 느낌이 좋다.
아.
그쵸?
음.
산호가 뭔가 신선해.
어.
아, 이렇게도 표현을 할 수 있구나.
어, 그니까.
한 번도 못 봤어 여태.
그쵸, 그쵸. 산호로 방바닥을 만드는 거.
그 약간
두 번째 집이 있는데 여기, 아, 여기는 테니스장 그런 건가 봐.
<gasps> 우와!
와 대박.
와, 이전 맵에 비교하면은 맵의 규모가 훨씬 더 커졌어요.
와 여기도.
와, 여기 유리창 통유리야, 통유리.
그니까 와, 통유리에 뭐 당구대? 이런 것도 만들어둔 것 같은데?
우와 대박.
어깨 뻘치고 싶다.
침대도 옆에 두면서 오락과 쉼을, 휴식을 같이 할 수도 있고. 야, 내려올 때 봐봐.
왜? 멋있어?
와.
대박이야?
전등, 전등 깔아놓은 거. 와!
와!
회의장, 여기 식탁인가봐. 거대한 식탁. 그래도 고급이라는 거에 어울리는 그 맵인 것 같아요.
진짜 고급지다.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마지막 남은 집 하나인 것 같은데?
가자, 가자.
손님 오면 이런 식으로 하나씩 내어주는 건가 설마?
<laughs> 아,
집을?
우와.
그네. 와, 손님 집이야 그냥. 이야, 여기가
아, 어디 집으로 가세요?
와.
부엌. 와, 거실 봐.
어, 난 여기 느낌이 더 좋은 것 같아.
자, 그래서 이 층으로 올라와 보면 여기도 침대와 서재가 있고요.
어허.
그리고 오, 천장 보면은 오, 저기 유리 봐요.
티비! 우와!
너무
대나무!
대나무로 진짜 예쁘게 꾸며놨다.
이뻐.
오, 멋있다,
단돈 삼천팔백 원이면 이 집을 가질 수 있다는 사실. 그러면은 네 번째 맵으로 한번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대 가능?
짜잔! 요번 집은 네 번째 집입니다.
오!
자, 지금 바로 눈앞에 거대한 집이 있는데요.
오?
규모는 상당해요. 근데 이전에 있던 맵보다는 조경이라던가 이런 쪽에서 좀 떨어지는데, 자, 이번 집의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응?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이긴 한데 나는 근데 전집이 훨씬 더 비싸 보인다? 이번 집에는 어떤 디테일들이 있을지. 오, 야, 선인장이야
오케이.
오.
이거?
야, 이걸 이렇게 꾸밀 생각을 했어?
뭐 선인장이? 뭐야?
선인장으로, 아 맞네, 선인장.
우와, 신기하다. 선인장이 이렇게 생겼어?
집 안으로 들어와 보도록 합시다. 아, 약간 좀 당한 것 같아. <laughs>
어, 부동산 사기?
그러니까.
아, 부동산 사기 당한 것 같은데. 아, 야, 이거 내부가, 아,
어, 뭔가 휑하네요.
아, 근데 이 친구는 화분을 잘 썼어요.
그러니까.
어, 근데 그렇긴 해.
이건 뭐야?
그건 뭐야?
이거 공장인가?
뭐지? 이게 뭘 표현한 거지?
자동차라고 만들어 놓은 거 아니에요? 슈퍼카?
아, 설?
그러니까 스피드,
와, 슈퍼카라고 이거?
아.
race car, race car.
에?
어, 이 층 올라오면은 테라스와 수영장이 이렇게 비치가 되어 있고요.
어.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저희가 백만장자의 저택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예.
오천 원 값을 한다고 하기에는 알찬 구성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죠?
뭔가 애매해요.
자, 그럼 다음 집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짜잔! 어? 뭐야?
뭐야?
오.
자, 와, 오자마자 갈매기 소리가 들리면서 시작부터 고퀄리티스럽지 않나요? 집의 이름은 레드스톤 저택이라는 집이고요. 가격은 육천삼백 원입니다.
야?
와!
오, 뭐야?
지금 해변가 이쪽을 보자면은 여기서부터 벌써 디테일해. 파라솔 느낌부터 연출이랑 여기 아래
너무 잘 꾸몄다. 어?
아!
어, 산호까지 직접 디자인을 한 것 같거든요? 어? 이거 뭐야?
뭐야 그거?
어?
어?
띵동 소리 나!
어?
띵동.
초인종 소리 나.
띵동!
띵동.
들어가면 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실례합니다.
어?
어, 야, 여기 아닌가 보다, 야.
여기 아니야?
어?
어.
여기 아니야?
아! 여기다가 이 종이를 집어넣는 건가 봐요.
어, 어?
아, 키카드.
그러니까 이거를 벨을 누르고 넣으면, 어?
Lowering drawbridge.
우와 우와 우와!
Opening the gates.
우와!
우와.
문 열려!
와, 이,
미쳤다.
대박이에요.
이거, 이게 보안이지?
야, 이런 게 보안이지. 야, 이런 거 나도 배워야겠다.
야, 이게 보안이지.
<laughs> 와, 이거 진짜 다 redstone으로 다 만들어진 건가 봐.
와, 대박. 오.
이거는, 어?
장난 아니다. 어.
와!
지하?
비밀기지! 비밀 지하도 있나봐요. 내려가 볼까?
와, 대박 뭐야!
아, 이거 타고 가는 건가 보다.
아.
먼저 갑니다. 아, 다른 방으로 이어지는 곳인가 봐.
아, 다른 방에서 이 수레를 타고 내려오나 보다.
아, 그러네요. 다시 입구로 돌아왔는데 이쪽부터 천천히 다시 한번 돌아보죠. 어디 보자. 이거 봐. 이게 건축, 요즘 건축하는 사람들 트렌드가 이건가 봐. 카펫을 산으로 하는 거.
그러니까.
너무 이쁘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건축 좀 한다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구나. 이거지! 이거 봐!
뭐해?
이게 진짜지!
아까 그거랑 너무
<laughs> 이거 아까 레이싱카랑 너무 비교되는 거 아니야?
슈퍼카! 나 탈 수 있어!
그러니까. 어?
와!
탈 수 있어!
엔진 소리 뭐야?
어, 어!
와, 와, 움직여!
움직이기까지 해?
와! 이게 말이 돼요?
어.
이게 육천삼백 원이에요, 이게!
야, 이 사람 대박인데? 미쳤는데?
와, 몇 층이야, 이게?
우리가 어디를 안 둘러봤는지 모르겠어.
<laughs> 그러니까 아까 보니까 여기 바깥쪽에 배가 하나 있더라고?
배?
맞아, 요트.
여기 와봐.
구경 가자, 구경 가자, 구경 가자!
우와! 요트로 이어지는 배예요.
<gasps>
대박. 들어가 볼까? 멋지게 문양까지 집어넣고 건축을 세세하게 잘 해놨습니다.
오! 어, 이거 너무 예쁘다.
이야, 작은 보트. 작은 보트도 이렇게 띄워놓고, 와, 여기 뗏목도 있어. 여기 보면 스타트라고 해가지고 우리 보트 탈 수도 있어요. 우리 한번 해볼까 이거?
이건 해야지.
이거 못 참지.
에, 아,
자,
거.
<laughs> 바로 옮겨.
가봅시다. 슈.
예!
야, 뒤에 거품 나오는 거 대박!
우와, 대박. 다 나와, 다 나와.
이야, 진짜 잘 만들었다. 와, 이게 뭐야? Oh shit.
맛있다.
왜 전투기가 있어?
와, 씨, 뭐야?
나 타볼래.
야, 내가 따라가 볼게.
와, 올라간다.
올라가, 올라가! 자, 갑니다.
우와.
와!
우와!
가나?
이쪽, 이쪽!
와!
와!
어때?
속도가 너무 빨라.
어디 갔대, 쟤?
와! 오, 엄청 빨라? 와, 아무튼 육천삼백 원이라고는 믿을 수 없을 정도의 엄청난 퀄리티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섯 번째 집에 육천삼백 원짜리 redstone 저택이었습니다.
으다, 보면은 돼.
다음 집으로 가보죠. 뿅! 어? 뭐야?
어!
자, 요번 집은 여섯 번째 집! 이름은 귀여운 가구 집입니다.
귀여운 가구집.
어, 이름 그대로 귀여운 가구들이 있는 집들이 모여있는 것 같은데요. 이 맵의 가격은
가격은?
가격은
육천삼백 원! 이전 redstone 저택이랑 가격이 똑같아요. 그래서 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바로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오.
와! 야, 귀여운데?
오!
대박.
이야, redstone 저택이랑은 다른 의미로다가 모델링이 되게 잘 돼 있네요.
우와.
이게 또 집에 특화되어 있는 것 같아. 자,
헤헤.
귀엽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면 와, 핑크핑크해.
왜 귀여움의 대명사는 언제부터 핑크가 돼버린 거냐? 오, 해먹도 있고, 해먹엔 못 누워. 아, 요건 살짝 단점이다.
아. 아깝다. 이거 누웠으면 대박이었는데.
맞네.
의자도 눕질 못해요. 자, 그리고 이쪽 집 안으로 들어오면 여기는 또 그냥 또 그냥저냥 되어 있고, 아, 앞쪽 집 같은 거 한번 봐보세요. 여기 보면은 집이 비어 있잖아요.
어.
여기는 이제 우리가 꾸미라고 비어 있는 것 같아요.
아. 아, 빈집터를 만들어준 거야?
어, 집터를 만들어주고 우리가 꾸미라고 이렇게 둔 것 같네. 우와, 이거 봐.
음.
어 이뻐.
아이템을 설치할 때마다 파티클도 생기고요. 의자 색깔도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우와, 우와, 우와.
이 육천삼백 원짜리 귀여운 가구집, 어, 우리가 직접 꾸며볼 수도 있고 유동적으로 바꿀 수도 있다는 점에서 정말 어, 가격값은 좀 하는 것 같아요.
헤헤헤헤.
자, 그러면은 여섯 번째 집, 귀여운 가구 집이었습니다.
야호!
그럼 우리 중간 점검 한번 해볼까요? 지금까지 가장 기억에 남는 집이 있었어요?
우리 redstone 집이 실은 기억에 제일 남긴 해.
저 저도요.
오, 짜잔!
어.
이번에 집은 일곱 번째 집, 바로 디럭스, 뭐야 저거, 디럭스 가구.
우.
그렇죠, 디럭스
음.
디럭스 가구.
가구인데 <laughs> 한국과 영어의 콜라보레이션. 요 집의 가격은 칠천오백 원입니다.
칠천오백 원?
오.
자, 칠천오백 원으로 지금까지 나왔던 것 중에는 가장 비싼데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
야, 이 맵도 꾸미는 것들이 가득 되어 있는 것 같고, 과연 칠천오백 원의 값어치를 할지 알아보도록 하자고요. 어, 저기 모델링 봐. 이거 뺑글뺑글 돌아가는 나선형.
우와 이거 뭐야?
뭐야?
우와, 디테일 쩔어.
음.
우와.
아, 이런 조형물들을 일일이 다 넣어놨구나.
너무 이쁘다.
아, 디럭스 가구라고 했는데 정말 심플하고 괜찮은 가구들이 가득합니다. 와, 침대 봐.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야, 이게 뭐야? 이거 잘 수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야, 침대 대박이야. 아, 되나,
우와.
이게 지금 낮이라서 못 눕나봐.
되나?
어우, 야, 이런 것도 잘 돼 있다.
정문은 아닌 것 같지만.
야, 그랜드 피아노 뭐야? 우와. 어, 근데 더 재밌는 게 뭐냐면 이 안쪽 봐요.
어.
우와.
와!
이미지를 모델링은 해놨지 않았지만 이미지라도 넣어놓은 게 어디야.
진짜.
야, 물고기 뭐야?
여기 또 썸.
움직여!
와 대박.
헐!
우와, Under
어
물 자꾸
the
야 들어갔어.
들어가서.
sea, under the sea, 우후.
들어갔어.
자, 그리고 이 집을 멀리서 바라본 이 풍경, 여러분 보이십니까? 이게 칠천오백 원짜리입니다.
음.
잠깐만, 나 하나 더 봤어요. 진짜 대박. 이거 자동차.
어, 자동차 너무 멋있다!
와.
이거 자바 에디션에 있는 모델링 뺨치는데요? 움직일 수 있나?
와 타죠?
가능하네. 오, 와우!
야, 소리도 나! 소리도 나!
오, 이거 설마
우와,
어, 나가는 길인가 봐.
이렇게.
와, 열렸어. 그래서 얘를 이렇게 타고 나오면, 이거 이 인용인가? 한번 타보실래요?
오케이.
제나님 거, 제나님 거.
우와!
우와, 인형이다.
타지네. 이거 타고
우후! 오빠 달려!
도로로.
예히!
도시로 갑시다, 도시로.
도시로 한번 가보죠.
어머!
와! 자, 이렇게 해서 도시로 내려왔는데요.
잘한다.
이게 만약에 도시 건축물까지 되어 있으면 대박. 아, 대강 쪽으로는 돼 있네.
아예 안 돼 있는 게 아니네.
아, 진짜?
어어, 아예 안 돼 있는 건 아니고 대강 대강 어 약간씩 그래도 완벽하게 된 건 아니지만 여러가지 유형의 빌딩, 집, 상가 다 꾸밀 수 있는 거야.
가구 개수가 아까 봤는데 천이백 개 이상이래요.
천, 가구만 천이백 개 이상이라고요?
가구만.
와, 진짜 잘 돼 있다. 여러분들 이게 칠천오백 원짜리 집 디럭스 가구 맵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곱 번째 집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짜잔! 여덟 번째 집입니다. 우와, 규모 장난 없는데?
오. 장난 아닌데?
뭐야, 이거 에버랜드 성이야?
지금 우리도 아이템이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얘도 아마 꾸미는 집인 것 같아요. 우리가 꾸며야 하는. 어, 잠깐만. 근데 가구가 없는데?
어, 이 넓은 데를?
가구가 없는데요?
아, 예?
어!
야, 이거
아, 이거 봐! 우와!
아, 오!
아, 이런 식으로 소환해서 몇 개를 보자면 소환될 때 뭔가 띠용 하면서 소환돼. 띠용.
띠요?
아, 맞네.
귀엽다.
와, 소환되는 퀄리티가 좋네.
떠요?
음.
아, 사실 근데 가격을 말씀을 안 드렸네요. 이름은 가구 mashup이라는 맵의 이름이고요. 가격은 구천구백 원!
어?
구천구백 원?
구천구백 원인데, 아, 이게 맵이 안 꾸며져 있어가지고.
아니, 근데 이거 대박이야.
그러니까.
물 나오는 것들이랑 보면은.
아, 아, 그치. 이거 모델링은 대박이야. <laughs> 이거 봐.
와!
어, 물도 내려가!
그거 열리는 거 아니야?
어, 아, 시원해.
그리고 세탁기!
아, 준호님.
와! 이거 봐!
와!
어, 열린다.
와, 와, 와,
이야, 이거는 되게 고퀄리티인데요? 티비?
설마 터져. 어?
와! 어.
켜줘!
모자이크 화면인가요?
더 큰 티비! 와!
와!
어?
아니, 이거 가구가 안 꾸며져 있는 게 너무 아쉬운데?
왜? 뭐 봤어?
왜, 왜?
야, 이거 봐.
왜, 왜, 왜?
뭘 봤어?
우리가 어디 놀러 가면은 스파에 물이 안 담겨 있잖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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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아, 그, 우와!
와, 와, 물 차오른다!
이거 봐! 와! 모델링 하나 진짜 대박!
어, 멋있어, 이거.
따뜻해.
상호작용들.
와, 상호작용 진짜 좋다. 자, 그러면 아홉 번째 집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야! 와, 여기는 그냥 기다리는 로비서부터가 미쳤는데?
우와!
아니, 여기 전등 봐봐, 전등!
<laughs>
모델링 뭔 일이야?
뭐야, 뭐야, 뭐야? 원래 이런, 원래 이런 게임인가?
자, 이번 맵은 My Life in Sakura Show라는 건데, 이번 맵은 무려 만 이천사백 원입니다.
마크인가? 만 이천사백 원이야?
우와.
만 이천사백 원짜리 맵이에요 이거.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놀라지.
<laughs> 이야, 진짜 디, 고퀄리티로 제작된 맵인 것 같아요.
와.
가격 검색을 하나 봐.
음.
자, 그럼 눌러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됐다.
My life.
어 앞이 안 보여. 어 보인다.
와, 저희가 새로운 집을 얻었어요.
아 이게 우리 집인가 보다.
야, 집 밖으로 나와봐.
코인!
우와. <laughs>
이야, 이게 뭐야?
우와!
우와, 바다 대박이다.
어. 어 안녕하세요.
바다 보세요.
어 아니
파도, 파도.
어 맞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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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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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와, 파도쳐!
아 시원해.
이야, 이게 뭐야? 나비도 날아다녀.
우와.
헉!
야, 시계탑 뭐야?
와. 야 잠깐만 이거 전경이
절경이네. 와,
너무 예쁘다.
우와. 와.
와, 전등에 불 들어오는 것들도 너무 예뻐.
나무 봐, 나무. 잠깐만, 여기 가게들도 있는 것 같은데?
와.
아, 와!
대박인데? 이거 어어 됐다.
어, 아, 엘리베이터였나봐.
엘리베이터인데 엘리베이터. 우와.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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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와!
가구샵인가봐, 가구샵.
대박이야.
와, 근데 이거 한 방을 이렇게까지 꾸밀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와, 와, 가구 디자인이 장난이 없는데?
진짜.
<laughs> 이런 식으로 매장마다 특색이 조금씩 있나봐. 우와, 우와, 잠깐만.
아, 이거 살 수 있다!
숲속으로 올라가는 길이 레전드야. 우와.
와!
어 이 맵의 이름이 사쿠라인 것은 역시
어?
역시 벚꽃?
사쿠라는 벚꽃이 나와야 되잖아요.
아, 벚꽃! 우와, 저기 벚꽃이 흩날려!
우와.
어, 너무 예쁘다.
잠깐만, 이게, 이게 만 이천사백 원? <laughs> 이거 장난 없다.
아.
<laughs>
야 진짜, 진짜, 진짜.
와.
대박이에요! 우와, 이거 봐. 밤 되니까 풍등, 풍등!
와, 올라갔다!
야, 이거 미쳤다!
아 나 와.
와.
여기 연잎들 이렇게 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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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우와,
와 진짜, 진짜 너무 이쁘 이런 데서 이렇게
이게 진짜 레전드다. 비싼 건 비싼 값을 하네요. <laughs>
진짜.
진짜로, 진짜로 값한다.
어, 여기 여기 집이 뭔가 좀 꾸며진 느낌이 나요.
허점을 못 찾겠다. 어디, 어디, 어디?
일로 와봐.
헉, 딱
오 대박.
해변가 앞에 집이 있어요.
바다 근처. 맞아, 맞아.
문 열리고.
오.
이야, 여기네! 여기야! 우리가 썸네일에서 봤던데 여기야!
야. 야 진짜 감탄밖에 안 나온다.
가구 하나하나가
진짜 예쁘다.
맞아. 넓은 집.
와, 진짜 잘 꾸며졌다.
아 위에 전등 진짜 대박이다.
진짜 잘 됐다. 와, 이게 야, 마인크래프트 자바 에디션 뭐하냐? 어? 발전 안 해? 일 안 하냐?
음, 음.
그니까 이건 알 아
자, 그러면은 사쿠라 쇼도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 진짜 열 번째 마지막 최첨단 기술이 들어가 있는 마지막 맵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히히.
뿅! 다음 맵은 마지막 열 번째 맵!
어!
이번 맵은 알티엑스 기능이 적용된 최신 기술 맵입니다.
프라니스.
뒤를 돌아봐 주세요.
어, 이거 너무 멋있어!
진짜 너무 멋있다.
진짜로 나 너무 멋있어!
지금 보면은 포탈 안으로 여러가지 입자 반짝반짝거리는 것들이 빨려 들어가고 있거든요.
와.
와.
자, 그래서 이 맵의 가격은
얼마예요?
가격은?
무료입니다.
어?
네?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알티엑스 기능이 있는 그래픽카드를 장착한 컴퓨터로만 접속할 수 있는 알티엑스 맵이에요.
예.
자, 그럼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어!
Let's go!
제발.
이야, 다 왔어!
우와.
이거 옷은 뭐야?
와.
아, 지구를 구하는 용사가 돼야 되나봐, 우리가.
이거 상자예요?
아 우리가? 그럼 개줘야지 기꺼이.
어! 어, 이런 거 대줘야지.
우와!
와, 알티엑스 기능 쩔어!
어.
음.
잠깐만, 그러면 우리가 사실 중요한 건 알티엑스 기능으로 보는 게 중요하니까 나가서 보자.
좋아, 좋아.
이야! 비밀기지 맞네, 이거! 사실 이거는 별 다른 기능이라던가 모델링보다는 그 알티엑스 기능을 이용했다 요걸로만으로 먹고 사는 맵이기 때문에 솔직히 오프닝이 다야. <laughs> 자, 그럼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저희가 총 열 가지의 가장 잘 지어진 집을 비교해보고 찾아봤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최애 하우스는 어떤 집이었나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최애 하우스를 적어주시면 저희가 뭐 하나의 주제를 정해서 일 등부터 십 등까지 한번 나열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One, two, three,
하우스 편은 이대로 끝났어요.
예! 뿌숑!
이것도 보실래요?